현실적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부수입이 가능하냐고 물으시면 제 대답은 무조건 yes입니다. 지금 영상을 다 보신 분들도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월 1,000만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 돈을 버는 방식도 달라진다는 것을 이제는 인지를 하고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보거든요. 과거에는 우리가 농경사회에서 4차 산업혁명까지 지금 넘어왔잖아요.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정보도 빠르게 교류가 되고 있고 그만큼 일의 효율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과거엔 월 1,000만 원을 버는 것이 정말 극소수의 귀족들만 가능했다면 지금은 초등학생이나 노인분들도 월 1,000만 원을 버는 게 너무나 쉬워졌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아직 한 달 1,000만 원 부수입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을 알려드려도 아, 저거 혹시 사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섣불리 시작을 못 하시더라고요. 아, 의심부터 하시죠? 한 달에 200만 원도 간신히 벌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1,000만 원을 쉽게 버냐고, 그건 말이 안 된다 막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만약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이다, 불가능하다는 게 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이었거든요. 현실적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부수입이 가능하냐고 물으시면 제 대답은 무조건 yes입니다. 네, 물론이죠. 지금 영상을 다 보신 분들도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월 1,000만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지인분들이 불가능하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으로 어떤 부업인지 설명도 드릴 건데 만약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러시면 무료 교육 자료도 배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무료입니다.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1대1 상담까지 해서 전자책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것까지 모두 다 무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도 쉽게 부업하는 법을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부님들, 은퇴하신 노인분들께서도 제 1대1 채팅방에서 상담과 무료 교육 자료까지 받으시고는 지금 월 500만 원에서 월 2천만 원까지 벌어가고 계시거든요. 바로 증시 거래입니다. 나스닥, 항생 이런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미국 지수 등 종합지수 거래를 하는데 이 거래를 레버리지 거래로 해서 수익을 높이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주식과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이 방식이면 우리가 수익을 낼 확률과 손실을 볼 확률이 각각 반반이겠죠? 현실적인 확률로 치면 초보자분들 기준으로는 수익을 볼 확률이 10%일 겁니다. 왜냐하면 증시 변동이 일어나서 손실이 나게 되면 패닉 셀 해버려서 손절만 반복하다 원금을 잃게 되는 일이 빈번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HTS 시그널이란 프로그램을 입히는 겁니다. 증시 레버리지로 거래를 하게 되면 이 그래프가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나스닥 지수나 항생 지수는 일정한 패턴으로 몇십 년에 걸쳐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HTS 시그널은 일종의 인공지능인데요. 이 인공지능이 지난 종합지수들의 그래프 변동 기록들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 몇 초 뒤 그래프가 하락을 할지 상승을 할지 화살표로 신호를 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확률이 아까 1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HTS 시그널을 입힌 증시 레버리지를 함으로써 수익을 볼 확률이 80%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단타 수익률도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무료 교육 책자를 저희가 배포해 드리는 겁니다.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아무리 컴퓨터를 못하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회원님들끼리 스터디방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이 톡방에 들어오시면 같이 노하우도 공유하시고 처지가 비슷하신 분들끼리 정보도 공유하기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상담이랑 무료 교육 책자를 무료로 배포해드릴 만큼 저희가 대가를 요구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크레딧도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환급 이벤트도 하고 있기 때문에 월 1,000만 원 수익을 보시는데 큰 원동력을 심어드릴 겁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증시거래 부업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2천만 원 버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한 달 1,000만 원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